예, 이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일 장으로 갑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성경 보시고 스크린 보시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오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임마누엘의 하나님, 임마누엘이신 아기 예수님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그러면 에벤에셀은 뭐예요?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의, 우리 한번 같이 찬양합니다. 에벤에셀 하는 일 절만 우리 같이 찬양합니다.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남은 날들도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나로 하여금 승리케 하소서. 우리 찬양으로 고백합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감사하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아멘. 남은 십이월 에베네셀의 하나님과 임마누엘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사랑과 행복과 은혜와 축복의 주인공으로 살아가시는 오늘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가 성탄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 빛이 되시는 예수님 우리가 다시금 또 만나고 고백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뻐하는 우리의 삶이 되셔야 돼요. 지금 사도 요한은요, 요한복음을 기록하면서 천사, 뭐 별, 반짝반짝 별, 말구유 이런 거 기록하지 않았어요. 말하지 않았어요. 그냥 딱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얼마나 위대한 선포입니까? 태초에 우주 만물이 시작되기 그 전부터, in the beginning, 처음부터 처음부터 말씀이 계시다 선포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자리로 드라이브, 이끌어 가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아기 예수님은요, 그냥 단순하게 historical, 역사적인 인물로만 우리가 알고 믿으면 아니돼요. 아니에요. 예수님은요, 하나님이셔요. 트리니티, 삼위일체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자 예수님이. 예수님은 영원하신 로고스, 말씀이신 예수님. 예수님은 창조의 근원이신 예수님이. 예수님은 구속, 구원의 중심이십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빛과 사랑의 빛, 소망의 빛, 은혜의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러한 좋으신 하나님이. 오늘 말씀은 이 성탄, 메리 크리스마스, 이 성탄의 모든 신비와 그리고 복음의 전체, 토탈, 복음의 전체를 뭐 한 거예요? 압축, 압축, summary, 요약한 겁니다. 지금 요한이 우리를 태초에, 태초에 이렇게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탄의 핵심은요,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어두움, 어둠이 어둠 가운데 내려오신 이 놀라운 구원 사건이 바로 성탄, 성탄입니다. Incarnation, 성육신 사건이 이제 빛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실 때 우리의 삶의 현장에, 우리의 가정의 모든 고난과 역경과 질병과 아픔과 슬픔과 외로움도 실패도 어떻게 해요? 우리는 이제 그 어두움을 이기고 빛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한 승리자, 영원한 행복자가 된다라는 사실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스크린 보세요. 일 장 일 절이요. 일 장 일 절 있나요? 다 같이요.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누구? 하나님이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성탄의 핵심의 핵심이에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계셨다. 계속 보여주세요. 스크린. 계속 성경을 보셔야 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계시니라. 요게 바로 미완료 과거형으로 돼서 계시니라. 그래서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영원한 존재 예수님을 말씀합니다. 이 미완료 과거는요. 미완료는 과거의 어떤 행동이 계속 진행, 진행 중인 뜻을 말합니다. 지속적인 상태, 그러니까 행동이, 행위가 계속적으로 지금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초에 말씀이신 예수님이 계속해서 뭐 한다는 거예요? 존재, 존재하고 계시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도 어떻게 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 우주 만물을 만드셨다. 천지를 창조하셨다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 태초보다, in the beginning, 그 태초보다 더 앞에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이 태초입니다. 태초. ἐν ἀρχῇ, ἀρχῇ, ἀρχῇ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태초에 계신 이 로고스가 되시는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 하셨고 그 말씀이신 예수님이 빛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날이 바로 성탄절, 성탄절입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은 피조물이 아니에요. 스스로 존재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보세요. 지금 이 그 말씀이, 이 말씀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말씀이신 예수님이, 로고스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랬습니다. 이 함께라는 단어는요, 단순하게 with, together 그게 아니에요. 얼굴과 얼굴이 마주하는 겁니다. Face to face. 얼굴과 얼굴을 마주한 아주 친밀한 교제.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의 대화와 만남이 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칼빈은요, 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뭐라고 고백하느냐? 이 말씀을 통해서 아들은, 로고스 되시는 아들 예수님은 아버지와 성부 하나님과 뭐하다? 동일하시다, 동등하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버지와 본질은 동일하나 위격, 성부, 성자, 성령, 그 위격, person, 위격은 구별이 된다 이렇게 칼빈이 말합니다. 신성과 능력과 영광과 영원함이다. 어떻게? Equal, equal, equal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헬라어로 호모우시오스 그럽니다. 그래서 호모, Same, 같은, 동일한, 우시아는 본질, 동일한 본질이다. 이러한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탄은요, 본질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위격, 성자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잖아요. 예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본질 그 자체입니다. 그러면요, 다시 보세요. 일 절 끝에 보세요. 일 절 끝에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합니다. 말씀이 누구예요? 예수님이 로고스. 그 말씀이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저기에는 이 데오스 하나님 앞에 정관사가 없, 정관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관사가 없다는 의미는 그 예수님과 하나님 본질, 성품, 특성이 동일하다라는 뜻입니다. 로고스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본질 자체라는 겁니다. 정관사가 있나 없느냐 여기 따라서 의미가 뉘앙스가 달라지는 거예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누구시니? 영이시니, 스피릿. 하나님은 영이시다. 여기도 역시 정관사가 없어요. 그냥 God is spirit. 하나님은 영이시다 말씀입니다. 정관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어떤 신성을 지금 강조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칼빈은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다시요, 어떻게 해석하고 있느냐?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셨으나 하나님과 분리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예수님을 단순하게 역사적인 예수로만 이해하면 안 돼. 믿으면 안 돼. 내가 어렵고 힘들 때 나를 도우시는 헬퍼, 이 정도로만 이해하면 안 돼. 이 정도로만 믿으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내 삶에, 내 인생의 로드, 로드, 주인이시다. 주권자가 되신다. 우리가 분명히 고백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보세요. 말씀이신 예수님이 빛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다고요. 지금 우리의 삶은 아직도 아직도 어두운 밤인가 봐. 어두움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고통이 있어요. 아픔이 있습니다. 내가 하는 일이 왜 이렇게 안 풀려? 꼬이고 꼬이고. 예? 가정에 또 자녀들의 진로 문제 막 고민하고 갈등할 때가 있습니다. 괜히 그냥 뭐 연말만 되면 외로워지고 <laughs> 슬퍼지고 괜히 온몸이 아프고 쑤시고 하여튼 이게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그래서요, 우리의 삶의 어두움보다 앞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내 문제보다, 내 고통보다 예수님의 사랑은 앞에 있다. 그러니까 이 빛이신 예수님 우리가 따라가고 팔로우 쫓아가면 어떻게 우리는 승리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믿으세요. 확신하세요. 내 인생에 많은 문제가 아픔이 있을지언정 영원하신 예수님이, 로고스 말씀이신 예수님이, 빛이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십니다. 아무개야, 아무개야, 우리를 콜 부르셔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요.
영원한 사랑으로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에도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주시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이 세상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응애 응애 베들레헴 말구유에 오셨습니다. 아기로 오셨단 말이에요. 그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 크로스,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당하시고 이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로 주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님들, 남은 날들 어떻게 하나? 어떻게 사나? 나이는 먹고 칠십, 팔십, 구십, 나이는 드시고 어떻게, 뭐 어떻게 살아요? 어떻게 살아요? 절대 우리가 낙심, 절망 포기하지 마시고 태초부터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 되심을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늘 고백하세요. 태초에 계신 말씀이신 예수님, 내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이 춘천 도성에, 이 강원도 땅에, 대한민국에 늘 임하소서. 우리의 고백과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이제 이 절, 삼 절 좀 보여주세요. 이 절, 이 절 보세요. 그가, 그가가 누구예요? He, his, him. 그가, 예수님이, 말씀이신 예수님이 태초에 누구와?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 다음 삼 절 다 같이요. 시작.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있느니라? 없느니라 말씀합니다. 지금 요한이 일 장 일 절을 다시 again, repeat, 반복하는 거, 반복하는 겁니다. 그가, 예수님이요, 하나님의 품에 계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그 예수님을 지금 계속해서 고백하고 선포합니다. 지금 이 절 보세요. 하반절, 하반절을 보여요. 하반절, 하반절 보여주세요. 그래서 삼 절로 가면 삼 절, 삼 절 보여주세요. 삼 절, 삼 절, 삼 절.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구예요? 크리에이터, 창조주 하나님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연 설명합니다. 지은 것이, 만물의 우주 만물 모든 지은 것이 하나도, 그다음 뭐예요? 그가, 예수님이 없이는, 성자 예수님이 없이는 된 것이 있느니라? 없느니라, 없느니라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조금 뭐냐면요, 없다, 없다. 그러니까 뭐예요? 더블이에요. 이중 부정, 이중 부정입니다. 단 하나도 예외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늘에 내리는 눈송이, 어제 눈 좀 왔어요? 눈송이 하나하나도 어떻게 해요? 다 하나님의 창조 섭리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가운데 모든 것이 가능한 거죠. 내가 지금 어떻게 심장이 벌렁벌렁, 심장이 쿵쾅쿵쾅 뛰고 있습니다. 심혈관 겨울에 조심해야 됩니다. 몸을 따뜻하게 머리부터 이렇게 모자 쓰시고 목을 따뜻하게 해야 되잖아요. 심장 하나하나 이 뛰는 거 보세요. 대단합니다. 그 창조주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모습이요, 섭리요, 작품이잖아요. 내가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잖아요. 예수님 없이 존재하는 것은 있다? 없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습니다. Nothing, nothing. 그래서 성도님들, 예수님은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신데 피조물, 사람의 몸을 입으셨습니다. 인성, 사람의 몸을 가지셨잖아요. 창조 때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지으신 예수님이 구속, 이 구원 사건에도 마찬가지 말씀으로 새롭게 우리를 창조하시는 new creation 아니면 recreation, 재창조가 새 창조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어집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아 힘들다, 아 외롭다, 아 속상하다, 아 답답하다, 아 억울하다, 이제 그런 우리가 부정적인 말은 뚝, 감기 뚝 하듯이 다 멈춰야 됩니다. 외로워도 힘들어도 피곤해도 지치는 삶일지언정 예수님이, 빛이신 예수님이, 말씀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나를 손잡아 주시고 나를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업어주시고 나와 동행하심을 믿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빛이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절대 외롭지 않아요. 슬프지 않아요. 우리는 예배하고 기도하며 찬양하며 오늘을 사셔야 됩니다. 금요기도 때 합동군영예배 드린 말씀과 같이 안나 여선지자와 할머니와 같이 팔십사 년 주님과 동행하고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며 아기 예수님을 만나잖아요. 우리의 남은 날들 이렇게 변함없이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대신 피 흘리시고 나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기 때문에 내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은, 예수님은 절대 우리를 결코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노라, 우리를 늘 지켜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가정에 아픔이 있다, 아픔이 있어요. 내 삶이 막 지금 막 쪼개지고 갈라지고 삶이 막 부분 파편이 막 생길 수도 있습니다. 질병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자녀들의 문제, 가정에, 우리의 가정이 나아갈 모든 길들 다 마찬가지.
내가 볼 때는 이거 어떻게 하지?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빛이신 말씀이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앞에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맡기시는 가운데 사랑과 행복과 은혜와 축복의 주인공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반드시 반드시 빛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무너진 삶을 일으켜 주시고 우리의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삶을 부요케 풍성케 강건케 하심을 굳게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요. 내 인생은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아멘. 예. 박집사님이 그냥 와야 돼, 주일. <laughs> 이렇게 용감하게 외치. 우리의 삶은 주님 손 안에 빛이신 예수님 안에 있음을 믿으셔야 돼요. 다 같이요. 예수님은 생명의 근원이시다. 내 생명의 주인이심을 늘 고백하면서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셔야 됩니다. 그러면요, 이제 마지막으로 사 절, 오 절 보고 정리합니다. 사 절 다 같이요. 시작. 그 안에 뭐가 생명이 있었으니 이 무엇은 생명은 사람들이 뭐라? 빛이라. 먼저 여기까지. 그 안에, 예수님 안에 뭐가 있어요? 생명. 이 생명은요, 이 바이오, 바이오, 그냥 생물학적인 그러한 생존, 이 생명이 아니라 조에, 조에라는 헬라어를 씁니다. 이거 뭐예요? 하나님과 연결된 영원한 생명, 생명, 영원한 구원을 의미하는 겁니다. 예수님 안에 뭐가 있다고요? 생명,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생명과 빛, 빛과 생명은 어떻게 해요? 나눌 수 있어요, 없어요? 두부는, 두부는 한모 두모 자를 수 있지만은요, 생명과 빛은 분리가 불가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우리에게 뭐라고 외치는가, 선포하시는가, 오후 시간에 말씀 이어서 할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나를 따르는 자는, 나를 따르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다 같이요, 생명의 빛을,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빛이신 예수님을 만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생명의 빛, 은혜와 구원과 영원한 생명, 영원한 기쁨을 소유하고 누린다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 다음 오 절 보세요. 오 절. 오 절 있나요? 오 절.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뭐하더라? 못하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이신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는데 어두운 세상은요, 어두운 영혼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몰라요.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데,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데 예수님을 몰라요. 예수님 믿으면 교회 나오면 밥이 생기냐 떡이 생기냐. 오늘 밥도 주고 떡도 주는데 <laughs> 아, 예수님 믿으면 진짜 좋은 일이 막 넘쳐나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안 믿어, 안 믿어. 긴가민가. 우리 양희자매 우리 피자 먹으러 갈게. 피자, 피자. <laughs> 예수님 믿으면 어떻게 좋은 일이 생기고 먹을 것도 생기고 아주 우리가 영육간에 풍성한 삶을 살아가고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성도님들 마칩니다. 정리합니다. 내 삶에 지금 어두움이 있습니다. 이 어두움을 예수님이 오셔서 쫙 비추십니다. 이 불 다 꺼보세요. 조명. 낮이니까 보이겠지만 그래도 어떻게 해요? 어둠 침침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빛, 라이트, 빛은 너무 좋은 겁니다. 나는 어두움이 좋아. 어두운 거 절대 우리 좋아하면 안 됩니다. 어두움은 죄책감, 우울함, 외로움, 두려움, 근심, 걱정의 삶이 바로 어두움의 삶이, 불신앙과 불순종의 삶이 어두움의 삶이. 그러나 이제 빛이신 예수님이 오셨어요. 이제 우리의 삶은 어두움이 아니라 빛, 빛, 빛이 충만한 그런 삶으로 변화됨을 믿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어두움이 빛이신 예수님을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제 성도님들 남은 십이월 빛이 되시는 예수님 앞에서 영육간의 모든 어두움이 물러가고 떠나가고 쫓겨가기를 축복합니다. 빛이신 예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우리의 가면을, 가식적인 것을 다 어떻게 해요? 내려놔야 됩니다. 빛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상처, 우리의 아픔, 우리의 모든 영육간의 문제, 문제들 다 우리 어떻게 해요? 해결받고 고침받고 치료받으시고 회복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매일매일 고백하세요. 빛이신 예수님이 이겼습니다. 나는 빛이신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 때문에 나도 승리합니다. 우리가 고백하세요. 선포하세요. 외쳐야 됩니다. 이제 성탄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빛이신 예수님이 세상을 이겼어요. 죄를 이겼어요. 죽음을 이겼어요. 어두움을 이겼잖아요. 우리도 어떻게 이러한 빛된 삶을 살아가셔야 됩니다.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복음의 복음, 영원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생명의 빛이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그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사모하면서 늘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빛이신 예수님 우리 가운데 오시어서 남은 날들, 남은 십이월 빛 가운데 빛 가운데 승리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남은 날들 빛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어두운 세상을 밝힐 수 있는 우리 복된 믿음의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기 예수님의 성탄을 기다립니다. 기다립니다. 주님 영광 찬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